시너지라는 용어는 이 협력작용, 상승작용이라는 뜻으로 해석되어지는 우리 일상에서 꽤 자주 사용되는 용어인데요. 일반적으로 두 개 이상의 것이 하나가 되어 독립적으로만 얻을 수 있는 것 이상의 결과를 내는 작용이라고 사전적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 용어는 이익을 추구하는 기업이나 단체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만큼 하나의 결과보다는 그 이상의 결과를 내고 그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협력을 강화할 때 나타나는 작용이니만큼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시너지를 생각하다가 저희 가정에도 이러한 시너지 효과를 내는 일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빨래를 개는 일입니다. 저희는 식구가 5명이다 보니까 빨래가 엄청 많이 나옵니다. 매일 세탁기와 건조기가 돌아가니까요. 돌아서면 건조된 의류, 수건들이 가득 쌓이는데요. 처음에는 저희 아내가 빨래를 개고, 그다음 어쩌다간 제가 개기도 하고, 또 어쩌다간 같이 하거나 했는데, 이제는 방법을 바꿔서 빨래를 개야 할 때는 저희 5 식구 모두가 달라붙습니다. 대신에 남의 빨래는 개지 않고 자기 빨래만 갭니다. 다 개고 난 후에는 자기 옷장까지 넣는 것으로 하면 끝이 나는 겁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빨래를 함께 갤 때 나타나는 시너지가 한 3가지 정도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빨래의 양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었습니다. 이걸 혼자 할 때는 사실 좀 짜증이 나거든요. 약간 불평도 생기고. 근데 함께 하니까 부담도 줄어들고 자기 것만 개면 되니까 불평할 것도 딱히 없어요. 둘째로, 빨래를 자주 개다 보면 빨래를 개는 실력이 늡니다. 여러분, 빨래가 생각보다 잘 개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요즘에 이런 영상에 보면 빨래를 잘 개는 방법 이렇게 해서 나오기도 하잖아요. 빨래를 잘 개야 구겨지거나 주름이 덜 잡혀서 입기 조금 불편할 때도 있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빨래를 잘 개야 됩니다. 아이들이 처음에 빨래 같이 개자 이렇게 했을 때는 거의 종이를 구기듯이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제법 능숙한 실력으로 빨래를 개게 되었습니다. 셋째로, 빨래를 개면서 대화의 장이 열립니다. 저희 집은 빨래를 개는 시간에 꽤 많은 대화를 나눕니다. 이 빨래를 개는 것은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지만 잘 해야 되는 목표는 아니기 때문에 빨래를 개면서 나름 복잡한 생각이나 어떤 하루에 있었던 일들을 대화로 풀어갑니다. 재밌는 이야기도 나누고 좀 속상한 이야기도 나누고 웃고 떠들면서 가족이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어느새 높이 쌓여져 있던 빨래더미가 이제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것을 봅니다.
이렇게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을 함께 하다 보면 이제 상승작용이 나타나게 될 때 이 효과는 꽤 긍정적인 결과를 도출해낼 수가 있는 것이죠. 바로 시너지라는 겁니다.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지도자 모세를 통해서 두 번째 설교가 선포되는 가운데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뜻을 분명히 말씀을 하시면서도 그 뜻을 실천하는 백성들과의 시너지를 원하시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하나님의 시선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저 그 땅을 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땅을 왜 가야 하는지, 그리고 이 땅을 어떻게 가야 하는지, 가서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신다는 것이죠. 가나안 땅에는 여전히 오랜 시간 터를 잡고 있는 다양한 민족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이미 이스라엘에게 주셨다고 선언하십니다. 그러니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눈앞에 실제로 두려워할 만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이 눈에 보일지라도 그것들 위에 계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그 땅을 거룩하게 정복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백성들의 시선이 어찌 보면 꼭 우리들의 시선 같아요. 눈앞에 보여지는 것으로, 때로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느껴지는 막연한 두려움들을, 이런 것들이 우리의 믿음의 시선을 가릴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두려움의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항상 믿음으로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내가 거기 가 있으니까 너희는 걱정 말고 와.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의 일인데 어찌 너희만 보내겠어? 두려워하지 말고 믿어봐 라고 우리에게 촉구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진지하게 하나님께 질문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것입니까? 자, 여기에서부터 막힌다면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먼저 좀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왜 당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당신의 숨결을 불어넣으셨는지, 만드신 후에는 왜 그렇게 좋아하셨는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짧은 생애를 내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왜 하나님의 영광과 그의 이름의 즐거움을 위해서 살기를 원하시는지, 여기에서 먼저 우리는 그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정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정리가 안 되면요, 우리는 1 더하기 1이 2라는 이런 세상적인 원리와 공식대로 살아가는 삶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목적과 원리를 따라서 살다 보면 1 더하기 1이 2가 아니라 1 더하기 1이 99도 가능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경험하는 것이죠. 하지만 현재 내 신앙에 던지는 질문이 정리가 안 되다 보니까 결국은 내가 생각하는 기준과 판단과 원칙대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가 그렇게 대단해서 저 토착 민족들이 울거리는 그 땅에 가서 정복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냥 좁은 땅덩어리 하나 겨우 얻어서 이리 치고 저리 치고 서로 으르렁거리면서 살아가면 되는 딱 그 정도 수준 아닙니까? 도대체가 다른 민족보다 나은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내세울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본문 1절 말씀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 이스라엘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저 가나안 땅에는 무려 일곱 족속이나 있는 거대한 땅입니다. 현실적으로 저 이방 민족보다 나은 것이 없어요. 힘이 세기랍니까? 그들보다 인구가 많기랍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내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이시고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 하나님께서 일곱 족속을 쫓아낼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스라엘의 힘으로는 절대로 낼 수 없는 결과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이 있는 것도 중요하고 돈이 많은 것도 중요하고 커리어, 명예, 인맥 다 있으면 좋은 건 맞는데 하나님이 추구하시는 원리는 이 세상의 원리와는 다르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이게 왜 가능할까요? 지금도 오직 당신의 선하신 뜻과 목적대로 이 세상을 주관하고 계시는 지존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2절을 보실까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니라. 여전히 눈앞에는 이 일곱 개의 족속들이 떡하니 버티고 서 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십니다. 그럼 이스라엘은 무엇만 하면 되는 거예요? 뭘 하면 되는 것일까요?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가지신 원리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먼저 그곳에 가셔서 해결하셨습니다. 이미 승리를 하셨습니다. 이제는 그 변함없는 결과를 믿고 가서 일곱 족속을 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결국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세팅에 발만 들여놓는, 결국은 순종, 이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할 그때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셔서 모든 인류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모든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흠없는 제물로 드려지셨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단절되어 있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시는 제물이 되신 거예요. 여러분, 죄에 대하여서는 예수님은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이제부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에 죄를 이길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의 공로가 어디에 있습니까? 눈 씻고 찾아봐도 우리가 한 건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다 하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되냐는 겁니까? 그 이름의 권세를 믿는 거, 그 이름의 권세를 순종하는 거, 이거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은 원어적인 의미로 듣다라는 기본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순종은 기본적으로 듣는 겁니다. 순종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신앙생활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기초 중의 기초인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듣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일상의 삶의 현장에서 순종하기 위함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는 일단 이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자, 듣는 것이 제대로 되지 않는데 다른 게 제대로 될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제대로 듣지 않는데 제 아무리 뜨거운 찬양, 헌신, 풍성한 예물을 드린들 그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교회 공동체에서 필요한 섬김과 봉사를 왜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듣지 않는데 그저 열심히만 해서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성도 간의 교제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성도와 이웃 간의 관계에 대해서 하신 말씀을 제대로 듣지도 않고 그대로 따르지를 않는데 어떻게 성경적인 이웃사랑, 성도의 교제가 되겠냐는 겁니다. 결국은 듣는 것이 가장 기본적인 것이고 가장 중요한 것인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의 일곱 족속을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셨다. 이 선포가 주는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선포를 듣고 믿고 순종하면 약속하신 그대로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하시는 이 말씀을 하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성품에 기초한 언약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당신의 이름을 걸고 하시는 약속이기 때문에 이거 거짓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걸 믿으라는 거예요. 이 약속의 신실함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고 직접 보여주신 시간이 무려 40년이에요, 여러분. 그냥 순종하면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이 백성들을 데리고 40년 동안 이리 굴리고 저리 굴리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이 말씀은 다른 말로 하면 뭘까요? 그만큼 순종이 제사보다 어렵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사는요, 규례와 법도대로 따라 하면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걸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우리의 중심이잖아요. 잘 듣고 잘 순종함으로 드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제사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순종은 두 종류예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완전한 진멸이에요. 완전한 진멸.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일곱 족속을 칠 때 어떻게 치라고 명령하십니까? 진멸해라고 말씀하세요. 남김없이 다 멸하라고 말씀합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거 순종하지 않으면 나중에 반드시 너희의 발에 올무가 될 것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그걸 미리 아시는 겁니다. 신명기 7장 2절에서 4절 말씀인데요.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아멘. 자, 하나님이 이 가나안 족속들이 남겨짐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우상숭배와 음행과 타락으로 망하지 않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당시 가나안 땅은 어떤 사회였냐? 농경사회였습니다. 그래서 농사를 주관하는 신을 우상으로 섬겼던 민족들이었어요. 자, 우리가 잘 아는 어떤 신입니까? 바알과 아세라. 자, 이 우상들은요, 각각 힘과 다산을 상징했어요. 이 가나안 민족들은 이 우상을 신으로 섬기면서 그들의 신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온갖 추악하고 더럽고 음란한 제사들을 드렸다는 겁니다. 자, 이스라엘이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모든 족속을 진멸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물든다는 것입니다. 그 우상에 물들지 않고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택하신 성민으로서의 정체성을 유지해야만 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일말의 가능성, 즉 틈이 생기기 시작하면 조금씩 무너진다는 겁니다. 그건 불보듯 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진멸해라, 어떤 언약도 하지 마라, 불쌍히 여기지도 마라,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라. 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 너희가 여호와를 떠나게 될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여호와의 진노를 갑자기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기 위한 명령인 거예요. 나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열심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에는 절대로 0.00001%도 다른 가능성을 절대 남기신 법이 없습니다. 가능성은 내가 스스로 만든 거예요. 내가 스스로 만들어 놓은 함정이에요. 내가 만들어 놓고 내가 빠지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에 대한 무조건적인 순종이 지금 우리의 신앙에 필요합니다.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은 그런 속삭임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능성이 주는 타협을 계속 방치하다가는 이 갑자기라는, 하나님이 예상치 못한 시간 속에 주시는 그 갑자기라는 그 심판으로 바뀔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무작정 가만히만 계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신명기 7장 5절이에요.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이러하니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자, 여러분, 우상이 어떤 존재라고 했습니까? 자기를 위하여 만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형태는 있으나 그 안에 생명이 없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순간의 쾌락에 계속해서 집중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러한 것들을 깨뜨려라, 찍어버려라, 불살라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조금의 가능성도 남겨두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 나를 위하여에서 하나님을 위하여의 신앙으로 회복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자, 시편 1편 1절에서 2절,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자, 여기에 우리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기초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아멘. 자, 1절에서 복 있는 사람은 죄에 대한 가능성을 아예 멀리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힘이 무엇입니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밤낮으로 묵상하는 것이다. 여러분, 이걸 꾸준히 해나가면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의 원리대로 살아가는 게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 일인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왜 먼저 택하셨을까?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의 그 원리대로 살아갈 때 참 즐겁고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세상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먼저 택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삶은 세상의 원리대로 살아간다? 옳지 않아요. 내 정욕과 탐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거 옳지 않습니다. 나를 위해서 예배 자리로 온다는 거 사실 옳지 않아요. 자, 우리가 이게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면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삶의 원리를 바꾸고 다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잃어버렸던 삶의 즐거움들이 회복이 되는 것이죠. 자, 시편 1편의 저자도요, 그런 세상의 성공 원리에 자신이 많이 괴롭힘을 당했던 것 같아요. 손만 잡으면 다 될 것 같습니다. 제발 잡아보라고 주변에서 유혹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는 참된 즐거움이 거기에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참된 진리가 주는 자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자신이 이 땅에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죠. 남들보다 조금 부족하고 모자라다고 해도 잠깐의 즐거움에 흔들리지 않고 영원한 즐거움을 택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러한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스라엘에게 원하시는 순종 두 번째는 내 하나님 여호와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라는 겁니다.
자, 신명기 7장 6절에서 7절과 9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그런즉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예전에 그 놀면 뭐하니라는 예능 프로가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 피아니스트 손열음 씨가 나온 걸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는 세계적인 피아니스트죠. 저도 이 손열음 씨가 연주한 이 피아노 곡을 참 좋아해서 가끔씩 듣습니다. 근데 그분이 예능에서 이렇게 촬영을 했던 장소가 디지털 피아노가 많이 있는 악기사였던 것 같아요. 대뜸 유재석 씨가 손열음 씨에게 신나는 곡 하나만 좀 쳐달라고 이제 요청을 하는데, 이제 손열음 씨가 상당히 난감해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피아니스트들은 저 잘 모르지만 아무 피아노나 연주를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제 피아노마다 뭐 음색이 다를 것이고 또 자기가 치고자 하는 스타일과 어떤 컨디션에 따라서 맞는 피아노가 있으니까 엄청 까다롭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억대를 호가하는 어떤 최상급의 피아노를 치는 세계적인 피아니스트들이 사실 이 디지털 피아노가 익숙하지도 않고 손가락이라는 것이 매우 민감한 또 부위이기 때문에 잘 안 친다고 합니다. 근데 손열음 씨가 이제 유재석 씨의 요청에 한 디지털 피아노에 앉아서 이제 몇 번 손을 이렇게 막 풀더니 그 자리에서 터키 행진곡을 막 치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그 함께 보는 게스트들이 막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막 감동을 하는데, 저도 그 영상을 보면서 입을 몇 번이나 벌리면서 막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릴까요? 여러분, 세상을 놀라게 하는 소리는 꼭 비싼 피아노, 좋은 피아노에만 나는 게 아니더라고요. 최고의 피아니스트가 앉아서 치면 그 피아노가 어떤 피아노냐에 따라 상관없이 최고의 소리를 내는 피아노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셨어요. 피아노로 치자면 고급 피아노도 아니에요. 소리도 잘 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피아노예요. 하지만 이 피아노를 선택하신 분은 마음만 먹으면 모든 곡을 연주하실 수 있는 분, 모든 사람에게 감동을 안겨주고 놀라움을 선사할 수 있는 그런 분이라는 거죠. 그럼 이 피아노의 가치는 더 이상 수준 낮은 피아노가 아닌 것입니다. 이 피아노는 천재 피아니스트를 만나서 누구도 낼 수 없는 그런 감동과 놀라움을 안겨줄 피아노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셨습니다. 수많은 조건들을 다 외면하시고 오직 당신의 뜻과 기쁨을 따라서 택하셨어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당신의 유일한 보배로 삼으셔서 당신의 기쁨을 함께 나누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좋은 피아노 되기를 원합니다. 높은 가격의 피아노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 피아노에 앉아서 모두에게 감동을 주고 희망을 전해주는 피아니스트가 연주하지 않으면 피아노가 존재해야 되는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앞에서는 비록 무명한 존재이지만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보배로운 존재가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른 나라보다 작아요. 힘도 없어요. 그렇지만 이 모든 조건들을 다 뒤집으실 만큼 놀라운 권세와 능력으로 우리를 통해 당신의 기쁨과 영광을 누리게 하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존귀한 존재인 것입니다. 무명한 나를 당신의 사랑하심으로 택하셔서 모두에게 기쁨이 되고 희망이 되게 하시는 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놀라운 시너지 아닐까요? 이러한 신실하신 하나님을 아는 것, 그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 아닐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절대로 작지 않습니다. 지금도 나는 보잘것없는 사람이야, 나는 쓸모없는 인간이야 라고 스스로 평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전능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의 삶은 보잘것없는 삶이 아니라 그 누구도 감히 평가할 수 없는 존귀한 사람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모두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미 저와 여러분이 알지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는 크고 은밀한 계획을 가지시고 항상 저와 여러분 앞에 먼저 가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약함을 좀 인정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고 우리의 한계를 인정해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실 아름다운 그 연주 무엇일까? 나를 통해 어떤 연주를 하실까? 이걸 기대하자는 것입니다. 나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사람들을 통해서 이 세상에 아름다운 소리를 내게 하시고 소망을 잃어버린 자들에게 하나님이 소망과 기쁨을 전하는 그 시너지를 함께 저와 여러분과 만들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저 가나안 땅을 넘겨주셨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순종함으로 저 가나안 땅을 차지하면 되는 거예요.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염려를 주께 맡겨드리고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땅을 향해서 과감하게 전진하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의 삶에도 놀라운 시너지를 만들길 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들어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삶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만들어갈 가장 아름다운 소리를 통해서 지금도 여전히 절망과 낙심에 빠진 자들을 다시 일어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희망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지금도 누군가는 여러분을 보며 삶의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지금도 누군가는 여러분을 보면서 다시 신앙이 회복되기를 원하고 있어요. 누군가는 여러분을 보면서 사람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여러분을 보면서 아, 삶이 참 아름답구나, 이런 것을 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왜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는 청년부 조직 개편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고 있잖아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라 저도 사실 좀 두려워요. 하지만 저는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신 분명한 목적이 있고, 하나님의 연주를 통해서 우리 동안의 청년부가 이 땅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리를 내며 세상은 안 된다, 무모하다, 이런 평가들을 우리는 이 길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무엇인지 똑똑히 보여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저는 듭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생각을 누구보다도 잘 아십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어떤 연주를 하실지도 이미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우리는 그 땅을 바라보면서 순종하고 또 그 땅을 향해 담대히 나가서 하나님이 넘겨주신 그 선물을 기쁨으로 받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장 연약한 자를 가장 강하신 하나님이 택하셔서 말도 안 되는 시너지를 내시고 세상이 놀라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높이기를 원하시듯이 우리 공동체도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손과 발된 저와 여러분이 한 마음으로 오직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믿음을 통해서 이 세상의 방식과 논리로는 설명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정말로 하나님과의 시너지, 이번 한 주간 기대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순종의 삶을 살아내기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약속된 땅을 바라보면서 두렵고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넘겨주셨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순종의 한 걸음을 믿음으로 내디딜 때 하나님께서는 저 척박한 땅, 정말로 다양한 민족들이 울거리는 그 땅에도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들어 당신의 역사를 이루어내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청년부가 계획하고 있는, 준비하고 있는 이 개편의 모든 과정들을 통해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저 약속의 땅, 하나님 비록 두렵고 우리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지만 하나님 말씀 의지하며 순종함으로 한 발 한 발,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그리하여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선물을 만끽할 수 있는 우리 동안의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